안녕하세요. 이레용역의 이레입니다. 지금은 새벽 다섯 시 반이에요. 제가 지금 여러 가지 일을 알아보고 있는데 메지 일을 한번 체험해 볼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부탁을 드려서 오늘 일을 해보러 가기로 했는데 여러분 메지가 뭔지 아시나요? 저도 잘 모릅니다. 그 타일 사이에 이렇게 하얗게 메꾸는 일인데 촬영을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현장 가서 한번 상황을 지켜보고 네, 제가 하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가자. 뭔가 새벽에 나오니까 열심히 사는 사람 같아요. <laughs> 너무 춥습니다. 근처에 영업하는 식당이 없어서 편의점 라면을 먹고요.
오늘 작업한 공간은 금융권 사무실이래요. 그래서 그 타일 사이에 아이보리색 메지를 채우는 일을 한답니다. 가볼게요.
메지 일을 하시는 분들은 장비를 차에 다 실어서 다니시더라고요.
그러면 이렇게 차면 그냥 얘가 빠져.
음.
그래서 이걸 세로로 이렇게 응. 발끝으로 톡톡 치면
안전화 아니면 하지 마라. 다 걸어 나가.
먼저 타일을 고정시키기 위해서 작업해둔 스페이서를 제거하는 일을 합니다. 저는 핀이 들어있는 안전화를 안 신고 가서 빗자루로 청소하는 업무를 맡았어요. 미리 알았으면 안전화를 신고 갔을 텐데 준비되지 않은 나 반성합니다. 메지 작업은 타일 작업이 끝난 다음에 그 타일 사이를 시멘트로 메꿔주는 작업입니다. 많이들 줄눈이라고 알고 계시는 그 작업인데요. 보통은 타일 시공한 다음날 아침에 메지 작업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 어디가 갈려요? 어디가 깨끗해져? 그리고 얘를 딱 뒤집어요.
아, 뒤집어서.
뒤집으면
먼저 홈 사이에 타일을 고정하는 본드를 제거해주는 일을 합니다. 스크래퍼로 꼼꼼하게 제거해줘야 줄눈제가 잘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약간 쾌감이 있는 일이네.
타일 본드를 모두 제거해주고 나면 빗자루로 다시 한번 먼지를 제거해줍니다. 메지용 줄눈 시멘트를 물에 섞어서 반죽 작업을 하게 되는데요. 보통은 믹서기를 사용하기도 하고 이렇게 손으로 작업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바퀴 의자는 두 가지가 있었어요. 사수가 무릎을 지킬래 허리를 지킬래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제가 무릎을 지키겠습니다 라고 하니 높은 바퀴 의자를 주셨어요. 그 덕에 다음날 허리를 잃었답니다.
여기서 왼쪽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게 편해요.
네.
옆에 앞에 손가락 있죠?
네.
모서리는 손가락으로 넣어. 그러면 들어가거든요?
네.
긁으면 돼.
오케이.
그쵸? 들어갔지?
네.
응.
하다 보니 반죽이 조금 묽어서 시멘트를 추가해서 넣어줬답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날씨에 따라 또 작업하시는 분에 따라 농도가 달라진다고 하더라고요. 줄눈제를 손가락에 힘을 주어 넣어주고 가급적이면 고무 헤라로 한 번에 닦아줘야 한다고 했는데 저는 처음 하는 거라 잘 안 되더라고요. 반죽 양 조절하는 것도 어렵고 여러 번 헤라로 밀어주다 보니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그래도 조금씩 해보다 보니 요령을 터득하기 시작했습니다. 작업장에서 어떻게든 방해되지 않고 도움이 되기 위해 서툴더라도 열심히 빨리 잘 하려고 했지요. 사수님이 일을 하시면서 중간중간에 다시 한번 와서 어떻게 하는지 보여주셨어요. 중간에 쉬면서 커피 타임도 한번 가졌고요. 한 번에 많은 줄눈제를 만들어 놓게 되면 뻑뻑해지기 때문에 물을 조금 추가해서 점성을 맞춰줍니다. 저희는 조금씩 만들어가면서 했어요. 제가 한번 본대로 만들어 봤는데요. 물을 너무 많이 넣어서 줄눈 시멘트를 추가하고 다시 물을 넣어가면서 만들었어요. 그래도 잘 만들었다고 칭찬받았어요.
물 넣고 시멘트 넣고를 반복했어요. 계속. <laughs> 계속 반복했다가 안 맞아가지고. 너무 묽고 너무 되고 뭐야.
여덟 시부터 작업을 시작해서 열두 시까지 네 시간 작업을 했는데요. 시간이 정말 금방 갔어요. 그리고 점심시간입니다. 제가 선택한 메뉴는 곰탕이었어요.
제가 여기 소금 뿌린다 하니까
든든하게 먹어야 일을 할 수 있다고 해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저는 줄눈제를 넣어주고 한쪽에서 사수님이 스펀지로 닦아주는 작업을 하면서 진행했는데요. 줄눈제를 닦는 작업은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적당히 줄눈제가 마른 상황에 스펀지 물 조절도 잘 해야 하는 거라 사수님이 진행하셨답니다. 작업 중에 영상을 찍으면서 인터뷰를 하고 그러면 방해될까봐 조용히 제가 하는 모습만 찍었는데요. 집중해서 하다 보니까 시간이 정말 금방 가더라고요. 줄눈제를 넣고 닦고 하는 작업은 반복되는 작업이었지만 굉장히 쾌감이 있는 작업이었어요. 꼼꼼하게 넣고 닦아주는 과정에서 뭔가 이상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보통 메지 넣는 사람과 닦는 사람이 짝꿍으로 일을 하는데 메지 넣는 사람이 꼼꼼하고 깨끗하게 잘해주면 닦는 사람이 일하기가 훨씬 수월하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처음인데 아주 잘했다고 칭찬받았습니다. 심지어 이 일을 해보는 게 어떻겠냐고 스카우팅도 받았답니다. 짜잔! 오늘 예정된 메지 작업이 끝난 모습이에요. 완전 깔끔해졌죠? 마지막으로 장비를 차에 넣어주면 오늘 업무 끝입니다.
메지일 저 적성에 맞는 것 같아요. 이거 줄눈을 채우는 그 쾌감이 너무 좋더라고요. 사람들이 무릎이랑 허리 아작난다고 하는데 솔직히 말해서 어, 무릎이나 이런 건 괜찮았고 조금 허리가 뻐근했긴 했는데 저는 나름대로 너무 재밌어서 또 다음에 언니가 불러주면 또 가서 일을 할 예정입니다. 이레 용역이 드디어 제대로 된 용역 일을 한번 해봤는데 여러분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는데 어떤 배달기사님이 댓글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배달을 하다 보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이 좋더라. 그 말이 왜 이렇게 마음을 울리는지 모르겠더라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 안 좋은 일들은 일어나지 않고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랄게요.